참 이상하군요. 범죄자에게 데이터베이스 권한을 준 기억은 없는데요.
요새 시끄럽길래 좀 찾아봤지, 선장. 다들 이 칼날 여왕한테 무진장 겁먹었나 보군. <laughs> 별거 없어 보이는데.
저 여자에 대해 전혀 모르죠, 타이커스.
나랑 상관도 없잖아.
대장님과는 상관있죠. 둘이 가까웠습니다.
잠깐. <laughs> 둘이 그렇고 그런 사이였다는 건가?
원래는 매력적인 여자였습니다. 저그가 잡아가서 저렇게 만들기 전엔요.
그럼 지미는 책임감을 느끼겠군.
솔직히 또 그녀와 맞서게 되면 대장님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.
저런 여자를 다룰 땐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지.